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랑 또 시내에 가볼 거예요. 친구 집에서 만나서 버스를 타고 갔어요. 차가 이렇게 페트병을 밟고 가서 물을 다 맞았습니다. 오늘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네요. 하하. 일단 먼저 닭갈비를 먹어줬어요. 초짜인 거 들켜서 직원분이 불을 켜줬습니다. 상당히 부끄럽네요. 그래도 맛있게 이것저것 많이 먹었어요. 약간 담에도 갈 듯? 이건 양념 닭갈비예요. 친구 쪽에는 삼겹살을 놔서 양념고기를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매운 양념이 훨씬 맛있었어요. 다른 분들도 여길 가게 된다면 꼭 매운 양념을 드셔야 해요. 이건 후식으로 셀프바에 있던 라면을 끓여온 겁니다. 파랑 양파를 넣어서 먹었는데 개존맛이었네요. 밥을 다 먹고 알라딘 서점에 다녀왔어요. 흥미로운 책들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문제집은 안 팔았어요. 와우, 오우야 콩콩! 마지막으로 노래방을 갔습니다. 저는 상당한 음치라 노래를 잘 못 불러요. 진짜 즐기러 오는 느낌입니다. 그리고 에픽하이 광팬입니다. 와, 와! 김하온 붕붕 더 또 불렀어요. 한국 힙합도 사랑합니다. 노래를 다 부른 후 시장에 갔습니다. 야시장? 이 끝난 후 시장의 모습을 담아봤어요. 은근 운치 있고 잘 나와서 좋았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친구가 준 일 원을 보여드릴게요. 현재 가치로는 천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. 일 원을 실제로 본 건 처음이라 상당히 귀합니다. 칼칼칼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비바잉!